나는 모든 죄책감을 놓아준다. 과거에 나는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구름 아래 살았다. 나는 항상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꼈다. 나는 그 일을 잘하지 못했다. 그래서 나는 항상 사과를 하곤 했다. 나는 내가 과거에 한 일에 대해 나 자신을 용서하지 않았다. 내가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조종당하면 나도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통제했다. 그러나 이제 나는 죄책감이 어떤 문제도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. 만약 내가 과거의 어떤 일에 대해 유감을 느낀다면 그 행동을 그만둔다. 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수정할 사항에 대해 물어보고 적극적으로 관계를 해결한다. 만약 그렇게 할 수 없다면 단순히 그 행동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는다. 나는 죄책감이 항상 처벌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. 그리고 처벌은 고통을 낳는다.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하고 타인을 용서한다. 나는 나를 가둬놓은 감옥에서 나온다.